안녕하세요. INUBS 양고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제3기숙사 편을 좋아해 주셔서 이번엔 제2기숙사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 전 제2기숙사 추가 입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추가 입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다음 학기에 기숙사 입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지금 보이는 이곳은 2인실 내부입니다. 침대 2개, 책상 2개, 옷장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 내부는 깔끔한 편입니다. 호실문은 카드키로만 열리기 때문에 잠깐 밖에 나갈 때도 키를 챙기고 다녀야 합니다. 3기숙사와 같이 2기숙사 또한 내부에 냉장고가 없습니다. 음식들을 냉장 보관해야 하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사생분들을 위해 2기숙사에는 취사실이 있습니다. 이 취사실에는 냉장고와 싱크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식탁이 있습니다. 공용 냉장고이다 보니 음식을 보관하실 때는 이름을 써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기숙사 내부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헬스장이 있습니다. 2층에 위치한 헬스장은 2기숙사생이라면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19로 인해 한 번에 9명만 이용 가능합니다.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세탁기를 이용하기 위해선 먼저 세탁카드가 필요한데요. 이곳에서 세탁카드를 발급받고 카드에 돈을 충전해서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옆에는 일회용 세제를 구매하실 수 있으며 이곳에서는 세탁뿐 아니라 원한다면 건조까지 할 수 있는 시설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2인실에서 공부하기 불편한 분들, 도서관같이 조용한 곳에서 공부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독서실도 있습니다. 58개의 좌석이 있으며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절반의 좌석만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팀플이나 소모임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도 있습니다. 컴퓨터실도 따로 있어 정보를 찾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프린터기도 있어 편하게 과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2기숙사 내부에는 당구장과 탁구장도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19로 인해 운영하지는 않지만 코로나가 풀린다면 2기숙사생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택배 보관함은 1층에 있는데요. 기숙사 내부로 택배를 시키면 이곳에 배송됩니다. 이렇게 정해진 호실 번호에 택배가 보관되는데 가끔씩 다른 곳에 놓여져 있을 수도 있으니 내 물건이 맞는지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학교 시설 중 잘 모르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상 INUBS의 양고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